체육 융합 활동으로 매트릭스 몰 모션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릭스 몰 모션 게임을 하면서 애벌레, 지렁이를 모으자로 주제를 정했고요. 매트릭스라는 것은 격자 모양의 주소를 말하는 것이고 몰이라는 것은 두더지를 말해요. 모션은 어떤 움직임을 말하고요. 애벌레와 지렁이는 두더지가 좋아하는 먹이라는 것을 모두 다 알고 있죠. 활동 1로 몰 위치 이동, 두더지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활동 2로는 이런 위치 이동, 즉 행과 열의 위치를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파악을 했을 때 기록을 하고 먹이를 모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1로 몰 위치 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준비 운동이 끝나고 A4 클립보드와 필기구, 활동지를 가지고 아래 격자 모양에 자유롭게 앉습니다. 그러면 약 한 15명, 16명의 아동이 앉아 있는 게 보이죠. 그 다음에는 행과 열, 열과 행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1열 보이죠? 아래로 1열, 2열, 두 번째 줄은 2열, 세 번째 줄은 3열, 네 번째 줄은 4열, 다섯 번째 줄은 5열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가로로 한번 보겠습니다. 가로 1행, 2행, 3행, 4행, 5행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로로는 열이라고 하고 가로로는 행으로 하기로 약속을 정하고요. 먼저 3번 친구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번 친구가 어디에 있느냐면 여기에 있는 게 보이죠? 행과 열로 따져서 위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행을 표현하면 1행, 1행, 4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3번 어린이는 주어진 활동지에 행과 열을 파악을 해서 1행, 2행이 되겠죠. 밑에는 3행, 옆으로는 1열, 2열, 3열, 4열, 5열 해서 1행 4열에 1,4라고 기록을 해줍니다. 위와 같이 행과 열에 대한 또는 열과 행에 대한 이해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모션을 함께 해서 자리를 이동하도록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보면 밑줄 쳐 있는 거 보면요. 두더지 행 한 줄 뒤로 이동 후 스쿼트 5개를 하고 자리에 앉는다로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한 줄 뒤로 이동하면 3번 친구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동을 한 뒤에 스쿼트 5개를 하고 자리에 앉게 되겠죠. 3번 친구가 지금 현재 어디에 있을까요? 한 줄 뒤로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스쿼트를 한 후에 5개 한 후에 앉아 있게 되겠죠. 그러면 격자의 위치 포지션이 바뀐 게 보일 것입니다. 몇 행, 몇 열에 앉아 있을까요? 1행, 2행, 2행에 1열, 2열, 3열, 4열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2행 4열에 3번 친구가 앉아 있는 것을 파악할 수 있겠죠. 가지고 있는 활동지의 3번 친구는 2행 4열에 보기와 같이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2,4라고. 자, 이번에는 두더지 열 왼쪽으로 두 줄 이동 후 시계 방향으로 90도 회전 PT 체조 5회 라고 지령을 하면 다음과 같이 자리를 이동합니다.
자, 그러면 3번 친구의 위치를 매트릭스 위에서 3번 친구의 위치를 보면은요, 어디 있을까요? 방금 전에 2,4에서 2행 4열에서 왼쪽으로 두 칸 이동했으니까 하나, 두 칸 이동해서 2행 2열에 앉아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3번 친구는 활동지에 자신의 현재 위치를 기록해 줍니다. 2행 2열이라고 기록해 주면 되겠습니다. 활동 1을 통해서 행과 열의 위치를 자연스럽게 익히고 이해하게 되면 이해하게 될 때까지 4, 5회 정도 게임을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활동 2에서 지렁이와 애벌레, 두더지의 먹이 모으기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모션 운동을 한 후 행열의 위치를 이해하고 10초 내에 행열의 위치를 이해하고 10초 내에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기록한 친구는 사탕이나 초콜릿, 젤리 중 자기가 선호하는 먹이를 하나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요. 게임 시간이나 횟수, 먹이 등은 아이들의 이해 정도에 따라서 진행자가 조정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이 매트릭스 몰 모션 게임으로 매트릭스 위의 위치를 알아보는 게임을 해보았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죠. 오프라인 체육 시간에 매트릭스 몰 모션 게임 활동을 직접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